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창업을 함께 고민하고 함께 이야기 나누는 이드로 경영파트너스의 김경웅 코치입니다. 시간이 가면서 창업에 대한 인식이 정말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걸 실감합니다. 요즘 웬만한 대학에서는 모두 창업 지원단을 꾸려서 학생들에게 창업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또 이에 대한 교육을 위해서 많은 힘을 쏟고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. 이와 같은 사실은 매우 긍정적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매우 당연한 과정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요즘 흔히들 얘기하는 4차 산업혁명, digital transformation 등의 영향으로 일자리는 당연히 줄어들고는 있지만 우리 인간은 경제활동, 즉 돈을 벌어야 한다는 그런 사실엔 변화가 없죠. 그래서 일자리를 구하는 방법보다는 일자리를 직접 만드는 창업의 중요성이 날로 커져가고 있는 것입니다. 창업이 이제는 하나의 직업이라는 카테고리라고 봤을 때 이 직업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생각해 보실 필요는 분명히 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가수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 5년에서 10년 그 이상 피나는 연습을 하고 또 교육을 받아도 극소수만 성공할 수 있다는 사실은 공감하실 겁니다. 축구선수는 어떤가요? 초등학교, 중학교를 지나서 고등학교까지 운동 생활을 꾸준히 10년 이상을 한다고 해도 이 또한 극소수만 선수 생활로 돈벌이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창업이 필수인 시대가 다가온 만큼 경쟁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고, 경쟁 우위를 가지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, 더 효과적인 트레이닝이 동반되어야만 한다는 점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서입니다. 창업과 관련해서는 여러분과 이야기 나눌 게 정말 많은데요. 그 중에서 저는 오늘 굉장히 일반적이지만 또 매우 중요한 소기업의 직원 관리, 또 직원과의 관계에 대해서 가볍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
여러분들도 인사가 만사다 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이 말은 모든 일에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많은 부분을 AI나 로봇이 사람의 역할을 대체하고는 있지만 아직도 기업의 모든 활동은 사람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며 또한 사람이 없으면 기업이 존속할 수 없음은 공감하실 겁니다. 특히 소수의 구성팀으로 운영이 되어지는 창업, 즉 스타트업의 경우는 구성원과의 관계 관리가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예를 들어 50인 이상이 근무하고 있는 업체에서 한 명이 이탈하는 상황과 두 명이 근무하고 있는 업체에서 한 명이 이탈하는 상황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그 한 명이 미치는 영향 또는 중요성, 무게감 이런 것들이 쉽게 비교하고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따라서 1인 기업이 아닌 이상 직원 관리에 대한 기준을 반드시 세워 놓으셔야 되며, 그리고 1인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추후에 팀 구성원의 영입에 대비한 그런 시스템을 반드시 준비해 두셔야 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.